나는 프론트맨이 너무 무서워. 어떻게 태연하게 사람을 죽일 수 있지?
음, 프론트맨 체질이 좀 헷갈리기도 해.
나랑 같은 소양인이 아니면 좋겠어.
만약 양인이라면 아이엔티제이의 유형일 수 있는데 오히려 소음인일 수도 있어.
겁 많은 소음인이 그럴 수 있나?
공포가 심해지거나 트라우마가 생기면 공격적으로 돼. 아이에스티제이나 아이에스에프제이 유형에서 종종 나타나지.
내가 볼 때 기훈이는 소음인 같던데?
시즌 원에서는 확실히 소음인이었는데 시즌 투에서 성격이 바뀌었어.
어떻게 바뀌었는데?
마치 태양인 같았어. 욕심을 버리고 다른 사람들을 위해주는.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것도 마음에 들어.
사실 프론트맨이나 기훈이나 모두 한 가지 목표를 끝까지 추구하는 성격이지. 제이 유형이 보통 그래.
그런데 시즌투에서 가장 갈팡질팡하는 사람은 어머니와 같이 나오는 용식이었어.
소양인 기질이 엿보이는데 위기에 닥치면 놀라운 능력을 발휘하지.
이에스에프피처럼 말이지? 시즌쓰리가 기대된다.
시즌 쓰리에서는 선과 악의 대결이 판가름나겠지.
내 마음속에는 욕망도 있고 착함도 동시에 있는 것 같아.
그래도 우린 모두 착한 마음이 더 많지 않을까? 어쨌든 시즌 쓰리를 기다려보자.